저 펜던트 대체 어디서 난 거예요? 그 질문이 터지자마자 공기마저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. 고성희는 대답하지 못하고 눈동자만 떨고 있었고 박영라와 박성재는 입술을 굳게 다문 채 고개를 돌렸죠. 그리고 펜던트를 손에 든 지은호는 눈앞의 광경이 믿기지 않는다는 듯 자꾸만 고성희와 자신의 목걸이를 번갈아 바라봤습니다. 지은호의 목에 걸린 펜던트는 그녀가 유년 시절부터 간직해온 단 하나의 유산이었습니다. 어머니 정순이가 말하길 아주 어릴 때 그녀를 맡기던 사람이 마지막으로 남기고 간 물건이라 했고 지은호는 그 펜던트를 마치 심장처럼 품고 자라왔죠. 그런데 똑같은 펜던트가 고성희의 책상 서랍에서 그것도 뒷면에 동일한 문구가 새겨진 채 발견됐다는 건 우연이라고 믿기엔 너무 기괴했어요. 그 문구는 이랬습니다. 사랑하는 내 딸에게. 지은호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녀는 성희를 똑바로 보며 다시 물었죠. 대답해 주세요. 이 펜던트 왜 사모님이 가지고 계셨던 거죠? 고성희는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. 그러나 그 목소리는 평소에 위엄 넘치던 회장 사모의 그것이 아니었어요. 무너진 사람의 목소리였습니다. 그건 내 거였어. 그 아이에게 아니 너에게 줬던 펜던트였어. 박성재가 그 말을 듣고 눈을 부릅떴고 박영란은 숨을 삼켰습니다. 그리고 지은호는 손에 들린 펜던트를 떨어뜨리길 뻔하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. 무슨 말씀이세요? 저한테 줬다고요? 저 설마. 성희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그래, 넌 내 딸이야. 그 한마디로 모든 것이 산산조각났습니다. 방 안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했고 그 고요 속에서 각자의 심장은 서로 다른 속도로 무너지고 있었어요. 성희는 흐느끼듯 말을 이어갔습니다. 스물여섯 살 때였어. 난 아직 학생이었고 세상은 나에게 잔인했지. 널 혼자 키울 자신이 없었고 부모님은 내 존재 자체를 부정했어. 그래서 너를 정순이에게 맡겼어. 그녀는 내 친구였고 널 지켜줄 수 있다고 믿었어. 지은호의 눈에는 눈물이 차올랐지만 아직 흘러내리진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정순이 어머니는 제 친어머니가 아니었다는 거예요. 그분은 내 어머니야. 그 누구보다 내 곁을 지켜준 진짜 어머니야. 하지만 널 세상에 낳은 건 나였어. 고성희였다고. 박영란은 아무 말 없이 그 자리에 멈춰 서 있었고 박성재는 고개를 푹 숙인 채 말없이 방을 나갔습니다. 그가 뒤돌아선 순간 눈가에 맺힌 눈물이 한 줄기 흘러내렸습니다. 그날 밤 성희의 고백은 가족 전체를 흔들었습니다. 지은호는 방 안에 틀어박혀 정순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 손이 떨렸고 목소리는 제대로 나오지 않았어요. 엄마, 저 엄마 맞죠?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온 정순이의 목소리는 여전히 단단하고 따뜻했지만 그 안에는 어떤 긴장감이 서려 있었습니다. 그래, 은호야, 무슨 일 있니? 저 사모님 댁에서 이상한 걸 봤어요. 저랑 똑같은 펜던트요. 뒷면에 쓰인 글씨까지. 엄마, 저 누구 딸이에요? 긴 침묵이 이어졌고 정순이는 마침내 조용히 말했습니다. 그 이야기 언젠가 내가 직접 물어볼 거라 생각했어. 그날 밤 지은호는 다시는 잠들지 못했습니다. 한편 박성재는 술에 취해 이지혁을 찾아갔습니다. 그와 마주 앉은 자리에서 그는 잔을 들이켰고 말없이 바닥을 응시하다가 조용히 말했어요. 지혁아, 너 은호 좋아하지? 이지혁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. 그 침묵이 곧 답이었죠. 그럼 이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은호 우리 집안 사람이야. 우리 엄마, 은호 낳은 사람이래. 이지혁의 눈동자가 단번에 흔들렸습니다. 그도 놀랐지만 어쩐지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 모든 게 맞춰지기 시작했어요. 성희가 유독 지은호를 대하는 태도, 알 수 없는 관심과 보호 본능, 그리고 은호가 어릴 적부터 품고 있던 그 목걸이까지. 그 다음 날 성희는 지은호를 집 근처 카페로 불러냈습니다. 지은호는 여전히 혼란스러웠지만 그 자리에 나왔습니다. 커피 한 잔도 입에 대지 못한 채 두 사람은 침묵을 이어갔습니다. 성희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. 어렸을 때 너를 맡긴 날이 생각나. 그날 비가 많이 왔는데 너는 내 품에 안겨서 잠들었었어. 그 얼굴이 아직도 기억나. 그럼 왜요? 왜 저를 찾지 않으셨어요? 찾았어. 늘 너를 지켜봤어. 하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어. 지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. 그건 이기심이에요. 어머니라는 말도 이제는 쉽게 들리지 않아요. 그래, 그럴 자격 없다는 거 알아. 그런데 한 번만 네가 나를 용서하지 않더라도 내 딸로서 살아가던 기억은 소중했으면 해. 그날 이후 지은호는 다시 정순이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 정순이는 딸을 꼭 끌어안았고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이 더 많은 걸 말해줬습니다. 그리고 그 집 안 아무도 보지 않는 방 안에서 고성희는 오래된 앨범을 꺼내 들고 있었습니다. 앨범 속 어린 지은호의 사진, 그리고 젊은 시절의 자신. 그녀는 사진을 쓸어보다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. 은호야, 미안하다. 그리고 사랑해. 하지만 고성희의 고백이 끝은 아니었습니다. 그녀의 서랍 속에는 또 다른 편지 한 통이 숨겨져 있었어요. 그 편지엔 은호의 출생과 관련된 더 깊은 비밀이 담겨 있었습니다. 아직 누구도 모르는 이지혁과도 연결될 수 있는 또 하나의 진실이지. 역시 저 사모님이 제 친어머니래요. 지은호의 고백이 끝났을 때 이지혁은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그 말이 그에게 주는 충격이 생각보다 훨씬 컸던 거죠. 말로는 괜찮다고 했지만 그의 눈동자는 깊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. 고성희가 지은호의 생모라면 그 이야기는 곧 그가 외면하고 있는 아버지 이상철과도 관련이 있다는 것을 뜻했거든요. 잠시 뒤 지혁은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괜찮아요? 정리된 거예요? 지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. 전혀요. 머릿속이 아직도 하얘요. 엄마라고 믿고 자라온 사람이 양어머니라니, 그걸 지금에서야 알게 됐다는 게 너무 이상해요. 지혁은 한참을 말없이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손을 내밀었습니다. 당분간 나랑 같이 있을래요? 아무 말 안 해도 돼요. 그냥 나랑 같이 있어요. 그 말에 지은호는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. 하지만 그 시간 성희는 집 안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. 눈앞에는 낡은 편지지 한 장이 놓여 있었죠. 그리고 그 위에는 떨리는 손으로 꾹꾹 눌러 쓴 몇 마디. 지혁이에게는 말하지 마. 그 애는 모르게 해줘. 제발. 그 아이만은 지켜줘. 그 편지는 바로 삼십 년 전 고성희가 이상철에게 마지막으로 남긴 편지였습니다. 그녀는 그 편지를 꺼내어 손에 쥐고 한참을 망설이다가 결국 편지지 아래쪽 봉인된 작은 봉투 하나를 열었습니다. 그 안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과 지은호의 출생증명서 사본이 들어있었죠. 사진 속에는 놀랍게도 젊은 시절의 이상철과 고성희가 함께 웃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. 그리고 사진 뒷면에는 또렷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죠. 천구백팔십이 년 삼월 십오일 우리 셋 나, 철이 그리고 은호. 그 말이 의미하는 건 단 하나였습니다.
이상철이 지은호의 생부라는 것. 고성희는 손으로 입을 틀어막고 소리 없는 오열을 터뜨렸습니다. 그동안 그녀가 지켜온 평온한 가정, 박진석과의 결혼, 박영라와의 관계, 그 모든 것이 지금 와르르 무너지고 있었어요. 그리고 그녀는 깨달았습니다. 이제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걸요. 그 시각 박성재는 조용히 자신의 방에서 술잔을 비우고 있었습니다. 고성희의 고백 이후 그는 마음속에서 억눌러오던 감정들을 통제할 수 없게 됐습니다. 그가 오랫동안 애틋하게 바라보던 지은호가 자신과 피를 나눈 이복남매라는 사실은 단순한 충격을 넘어서 삶 전체를 뒤흔드는 절망이었죠. 그리고 그는 한 장의 사진을 꺼내 들었습니다. 그 사진은 성희의 앨범에서 몰래 가져온 것이었고 바로 어린 시절의 지은호가 찍힌 사진이었습니다. 그는 사진을 바라보다가 결국 조용히 말을 뱉었습니다. 이게 사랑이었다면 난 도대체 뭘 믿고 살아온 거지. 그날 밤 지은호는 정순이를 찾아갔습니다. 마주 앉은 자리에서 그녀는 조용히 물었어요. 엄마, 사모님이 제 친엄마라는 말 사실이에요? 정순이는 눈을 감은 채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그래, 은호야, 그 말 맞아. 지은호는 그제야 목 놓아 울었습니다. 정순이는 그녀를 꼭 안아주며 중얼거렸죠. 미안하다. 더 일찍 말했어야 했는데 그때는 네가 너무 어렸고 나는 그저 지켜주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했단다. 지은호는 묻습니다. 저 아버지는 누구예요? 제 진짜 아버지. 정순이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. 이상철, 이지혁의 아버지야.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. 지은호의 눈이 휘둥그레졌고 손에서 컵이 미끄러졌죠. 그럼 지혁 씨랑 저 피가 이어진 사이예요? 정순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. 아니야, 넌 고성희의 딸이고 이상철의 그렇지만 지혁이는 김다정의 아들이야. 그러니까 이복남매는 아니야. 피는 섞이지 않았어. 하지만 이미 지은호의 내면은 붕괴되고 있었습니다. 그토록 복잡하고 얽힌 관계 속에서 그녀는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알 수 없게 되었거든요. 그 시각 이지혁은 아버지 이상철의 서재를 조용히 열었습니다. 그곳에는 오래된 서류함 하나가 있었고 그 안에서 그는 낯선 서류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. 바로 고성희 명의의 산부인과 진료 기록지 환자명 고성희 진료일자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칠일 비고 초음파 검사 마이너스 태아 확인. 그는 손이 떨리는 걸 멈출 수 없었습니다. 그리고 종이 한 장 더 뒤집었을 때 자신도 모르게 무릎이 풀렸어요. 보호자 서명 이상철. 그는 깨달았습니다. 아버지와 고성희 두 사람 사이에 아이가 있었고 그 아이가 지은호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. 이지혁의 표정은 점점 굳어갔습니다. 감정은 억제되지 않았고 억제하지도 않았습니다. 분노, 혼란, 배신감이 차례로 밀려왔죠. 그날 밤 그는 집을 나섰습니다. 향한 곳은 다름 아닌 정순이의 식당 문을 열고 들어간 그는 눈앞에 있는 지은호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. 할 얘기 있어요. 지금 바로 그 순간 식당 안의 공기는 멈췄고 정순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뒤를 돌아보았습니다. 지은호는 고개를 들고 말했습니다. 지혁 씨도 알았군요. 이지혁은 잠시 침묵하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이상철, 고성희 그리고 너. 난 지금 그 사이에 있어. 너무 복잡해. 너무 억울하고 너무 무서워. 지은호는 눈을 마주치며 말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선택할 수 있어요. 진실을 피하지 않고 그 안에서 살아갈 수 있어요. 이지혁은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. 그 손은 차갑지만 확고했죠. 그리고 그때 정순이가 천천히 다가와 한 장의 편지를 건넸습니다. 이건 고성희가 너를 낳은 후 나에게 맡기며 남긴 마지막 편지란다. 이제는 네가 읽어야 할 것 같구나. 지은호는 편지를 펼쳤습니다. 편지의 첫 문장은 이렇게 시작되고 있었어요. 사랑하는 은호야, 너를 포기했던 그날부터 단 하루도 너를 잊은 적이 없단다. 이게 다 무슨 소리야. 성희 당신 입으로 설명해봐. 박진석의 목소리는 낮고 굵게 울렸습니다. 그가 지금껏 결혼 생활 중 한 번도 본 적 없는 표정이 고성희의 얼굴에 떠 있었습니다. 흔들리는 눈동자, 말라붙은 입술, 그리고 입가에 맺힌 미세한 떨림. 그것은 분명 들켜서는 안 되는 비밀의 표식이었죠. 여보, 잠깐만 진정하고. 진정은 당신이 할 일이야. 지금 이 상황이 진정할 일처럼 보여? 말을 자르며 책상 위에 두 손을 짚은 박진석의 눈빛이 매서웠습니다. 소파 한켠엔 지은호의 펜던트가 놓여 있었고 그 옆에는 성희가 숨겨왔던 사진과 편지 그리고 출생증명서가 흩어져 있었습니다. 그 모든 물증이 박진석 앞에 펼쳐져 있던 것이죠. 그 애가, 지은호가 당신 딸이라고? 그게 사실이야? 성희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마치 오랜 시간을 준비한 것처럼. 그러나 여전히 두려움에 떨며 그래 은호, 내 딸이야. 순간 박진석은 비명을 삼켰습니다. 손가락이 떨리고 있었고 숨이 가빠지기 시작했죠. 대체 언제부터였어? 우리 결혼 전에 낳은 아이였단 말이야. 내가 몰랐던 당신의 과거야. 성희는 창밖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. 스물여섯 살 때였어. 널 만나기 전 철이 이상철과 사랑했던 시절, 그때 생긴 아이였어. 이상철, 그 이름이 박진석의 가슴을 세차게 두드렸습니다. 그의 뇌리에 번개처럼 떠오른 것은 바로 최근 아들 성재와 이지혁 사이의 이상한 긴장감이었습니다. 설마 그 모든 갈등의 시작이 여기서 비롯된 것일 줄은 꿈에도 몰랐던 거죠. 당신 철이와 아이까지 있었다는 걸 나한테 숨기고 결혼했단 말이야. 그땐 나도 정리된 줄 알았어. 은호를 정순이에게 맡기고 다시는 마주하지 않을 거라 믿었어. 당신과의 삶을 택했고 나 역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싶었어. 박진석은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헛웃음을 터뜨렸습니다. 아니, 이건 그냥 과거 문제가 아니야. 은호가 지금 누구랑 엮여 있는 줄 알아? 우리 성재, 은호 좋아했어. 내 딸한테 빠져 있었단 말이야. 그걸 알고도 입 다물고 있었어. 그 말에 성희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. 몰랐어. 정말 몰랐어. 성재가 그렇게까지 마음을 준 줄은. 박진석은 주먹으로 탁자를 내리쳤습니다. 묵직한 소리에 방 안이 잠시 정적에 잠겼습니다. 당신은 늘 그래 필요한 만큼만 말하고 진실은 감춰가면 뒤에서 모든 걸 조종하려고 들고. 성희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. 하지만 이내 눈을 들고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죠. 난 당신을 배신한 적 없어. 은호를 낳았지만 그건 과거야. 우리가 함께 살아온 시간은 진심이었어. 박진석은 한 걸음 다가서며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. 그 진심이 지금 우리 가정을 부수고 있어. 우리 딸 영나한테 뭐라고 설명할 건데? 이게 다 우연이었다고? 그녀에게도 진실을 말할 거야? 성희는 말없이 소파에 앉았습니다. 그리고 손으로 이마를 감싸쥐었죠.
영라에겐 말하지 않을 거야. 아니, 말할 수 없어. 그 아이는 아무것도 몰라야 해. 박진석은 비웃었습니다. 말하지 않아도 애는 다 알아. 당신의 감정은 얼굴에 다 드러나. 영라도 느꼈을 거야. 뭔가 이상하다는 걸. 두 사람 사이의 침묵은 오래 이어지지 않았습니다. 박진석은 결국 짐작하고 있던 말을 입에 담았습니다. 그럼 이지혁은? 당신 그 애도 알고 있는 거야? 성희는 눈을 동그랗게 뜨며 그를 바라봤습니다. 아니야, 지혁이는 몰라. 그 아이에겐 절대 말하지 마. 그 아이만은, 그 아이는 철이에게 모든 걸 버림받았다고 믿고 살았어. 나도 마찬가지였고. 박진석은 무겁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좋아, 나도 아버지로서 말하겠어. 이건 성재, 영라, 우리 가족 모두의 문제야. 감정이 아니라 현실이야. 그리고 지금부터는 내가 이 상황을 정리할 거야. 무슨 뜻이야? 은호, 다시는 이 집에 들이지 마. 그리고 내 과거는 여기서 끝이야. 더는 누구에게도 퍼지게 하지 마. 그게 우리 가족을 지키는 유일한 길이야. 성희는 울컥하며 일어섰습니다. 그게 해결이야? 네. 딸을 외면하라는 거야? 그래, 우리 가족이 무너지지 않으려면 그 방법밖에 없어. 그럼 나는? 너도 결정해. 이 가정을 지킬 건지 아니면 그 애를 택할 건지. 고성희는 두 눈에 눈물이 가득 찬 채 박진석을 바라봤습니다. 그녀의 입술이 떨리고 있었습니다. 당신까지 날 이해 못 해주는 거야? 박진석은 말없이 돌아섰습니다. 그리고 조용히 문을 닫고 방을 나갔죠. 성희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. 이번엔 정말 아무도 그녀 편이 아니었습니다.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